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그리고 주주 여러분들, 오대리 주식의 오대리입니다. 오늘의 HJ중공업 오대리는 이럴 줄 알았습니다. 지금 12거래일 연속으로 계단식 상승을 이어가면서 조정 속에서도 흐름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HJ중공업이 어떻게 될지 지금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오대리의 오늘의 대박 종목 리포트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종가 30,300원, 어제에 비해서 종가 기준은 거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거래량은 그런데 지금 어제에 비해서 늘어났어요. 확실히 늘어난 상황이고 무려 800만 주 거래량을 보이면서 평균 대비 20% 상승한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 기대감이 남아있다라는 뜻이죠. 수급이 받쳐두고 있다, 거래량은 받쳐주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이틀 전이었죠. 조선주 급등과 함께 HJ중공업도 상승세를 탔습니다. 그래서 계단식 상승 다시 한번 했고요. 어제 조정 들어갔습니다. 조정 맞았고 오늘 횡보를 이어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 진짜로 12일 연속으로 그냥 계단식 상승을 하고 있는 거예요. 패턴 완성됐습니다. 다음에 또 여러분 내일 하락도 할 수 있어요. 하락할 수 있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 조만간 상승해서 우리가 원하는 목표 매도가 다들 아시죠? 이전 영상 보신 분들은 모두 아실 겁니다. 오대리 목표 매도가 도달을 해서 매도해서 차익 챙겨 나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HJ중공업이 흐름이 좋습니다. 우리에게 너무 강한 확신을 주고 있어요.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수급을 통해서 얘기를 조금 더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을 보면요. 지금 확인하셔야 될 부분은 어제는 거래량 급감하면서 주가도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오늘 거래량 증가했어요. 그래서 주가 올라간 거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어제는 거래량만큼이나 물량 주고받는 양도 확실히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오늘 보세요. 거래량 증가했죠. 어제에 비해서 증가했는데 여러분 순매수세가 어떻죠? 굉장히 적습니다. 숫자가 굉장히 작죠? 이게 무슨 뜻이냐? 개인, 외국인, 기관이 거래는 굉장히 활발히 하고 있어요. 활발히 하고 있는데 물량을 지금 서로 계속 수급을 새 세력 다 나는 이 정도는 꼭 가져갈 거야 라는 그 선을 지켜내면서 거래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거래량만 계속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크게 크게 움직이면서 지금 잠깐 올랐으니까 팔까? 지금 잠깐 내렸으니까 조금 더 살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수급은 어느 정도 선을 지키면서 계속 매매를 이어가면서 결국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순매수세는 거래량만 늘어나고 물량은 나는 이만큼은 무조건 가져간다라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결국은 순매수 자체는 숫자가 적어졌습니다. 압도적으로 적어졌죠.
거의 10분의 1 토막 그 이상으로 토막이 나버렸습니다. 10분의 1이 뭐죠? 거의 100분의 1 토막 났습니다. 지금 순매수 숫자 자체가 100분의 1 토막 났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 모든 세력이 지금 여러분 강하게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HJ중공업 들고만 있으면은 조만간 또 상승해서 차익 실현을 할 수 있겠다. 그 강한 확신감이 오늘 순매수가 이렇게 숫자가 줄어든 것으로 증명을 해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 분명히 등락을 보이면서 움직였지만 지지선 터치도 안 했고 저항선 터치도 못했습니다. 굉장히 확고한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이거는 조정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지금 <laughs> 저번부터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HJ중공업의 지금 움직임, 이렇게 구간 끊어가면서 보이고 있는 이 등락은 조정이라고 볼 수도 없어요, 여러분. 조정도 아닙니다. 이거는 조정이 아니라 그냥 매물 주고받으면서 무슨 소식 있나? 호재 뜨면은 거래량 들어오면서 주가 한 단계 상승해서 또 가고, 또 소식 하나 들어오면은 또 상승해서 가고, 이런 움직임을 지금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HJ중공업은 흔들린다고 할 수도 없어요. 이건 흔들림도 아닙니다. 흔들림 없는 편안함 수준. 그렇기 때문에 이 수급 계속 받쳐주면서 어느 한 세력 움직이기로 마음 먹기만 하면은 거래량 상승하겠죠. 그렇게 되면은 주가 다시 한번 한 단계 올라섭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이 지금 며칠 갈지 모른다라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이전에 4일이었어요. 그리고 그전엔 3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전에는 2일이었어요. 이번에는 혹시 5일 가나? <laughs> 그럴 수도 있겠죠. 결국은 정확하게 며칠을 갈지 모른다. 이 상승 놓치지 않으시려면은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 있습니다. 010-7775-8354번으로 지금 오대리 저장해주세요. 오대리 저장해주시고 슬슬 HJ중공업에도 조금 그 얘기가 뜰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오대리 저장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다시 거래량 들어와서 수급 전환이 크게 이뤄지는 시점이 옵니다. 그때가 바로 타이밍이에요. 이 타이밍 노리시면은 여러분 제일 첫날 상승할 때가 무조건 제일 크게 상승합니다. 이때 타이밍 맞추셔서 매도하셔서 제일 큰 차익을 챙겨가실 수 있도록 오대리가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뒤에서 지지선 지키면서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과연 얼마까지 올라가서 우리가 매도를 할 수 있을지 이 정보들 얘기해 보도록 할 테니까 지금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응원 댓글도 한마디씩 남겨주시고 계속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앞에서 매도 목표가를 얘기를 드렸어요. 이 매도 목표가를 들으셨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들었을 생각이 무엇이냐? 왜 오대리는 이 매도 목표가에 매도를 할 수 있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는 걸까? 이 부분이셨겠죠? 주식에서 진짜 힘든 건 종목이 아니라 차트가 아니라 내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 순간들이에요. 이게 회복이 가능할까? 지금이라도 매도를 해야 되나? 이 불안감, 이 마음 때문에 저도 과거에는 늘 기회를 놓쳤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흔들리지 않는 제 나름의, 오대리 나름의 원칙을 세워두고 그 기준대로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대리는 절대로 감으로 매매하지 않습니다. 몇 가지 시그널을 포착을 해서 정보를 분석을 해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제가 만든 매집 포착 신호가 나오면은 매수를 들어갑니다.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을 확인을 하면서 추세를 보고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구간을 잡아요. 여기에 구름대를 확인을 해서 가격의 지지선과 저항선의 범위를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거래량을 보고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동향을 확인을 하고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결정을 내려요. 마지막으로 기업 고유의 펀더멘털, 실적이나 앞으로의 정책, 호재, 아니면 악재도 있을 수 있죠. 이런 정보를 토대로 중장기적인 종목의 가치를 판단을 합니다. 이렇게 5가지 근거로 종합하니까 흔들리지 않고 결국 수익으로 연결되는 매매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5가지를 보고 매매를 하면 실제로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지 실제로도 적용이 되고 있는지 제 매매 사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가지고 있는 카카오 종목의 차트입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이때 4월 25일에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됐어요. 그리고 그 뒤에도 무려 3번 더 포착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곧 강한 변동성을 가지고 움직일 것이다 라는 시그널이었기 때문에 저는 매수를 했어요. 매수를 해서 매집을 해두었고, 이후에 실제로 거래량이 들어와서 차트가 상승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많이 들어와서 이때 1차로 분할 매도를 했어요. 이때 챙겨나간 차익이 38,000원대 평단가를 맞추고 52,000원에 매도를 했으니까 주당 14,000원에 차익 실현을 하면서 매도를 했습니다.
이후에 다시 횡보를 보일 때 추가 매수를 들어가고 다시 거래량이 뜨자 차트가 급등을 합니다. 이때 다시 한번 매도를 했어요. 이때는 전량 매도를 했죠. 전량 매도를 해서 일단 크게 차익 실현을 챙겨 나갔습니다. 이때 얻은 차익 실현이 이때 매수를 할 때 5만원의 평단가를 맞추고 매도를 할 때 7만원대에 매도를 했으니까 주당 차익 실현이 2만원씩 챙겨갔어요. 근데 이때 분할 매도를 했다고 했었죠. 1차 매도는 분할이었기 때문에 제일 처음부터 가져왔던 주식은 주당 차익 실현을 무려 32,000원씩 챙기면서 이익을 봤습니다. 이렇게 차트와 수급을 보면서 거기에 더해 오대리가 만든 이 매집 신호까지 체크를 하게 되면은 확실하게 차익 실현을 해나가면서 이익을 챙겨 가실 수 있어요. 다른 종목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카카오를 봤으니까 이번에 네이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이버도 실제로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매집 신호가 들어왔기 때문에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하고 단기 추세가 상승을 하고 있을 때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바로 다음 하락을 하고 다시 한번 매수 신호가 들어옵니다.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횡보를 보이고 있어서 주가 자체는 횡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보류를 하다가 신호가 들어왔을 때 다시 매수, 다시 보류를 하다가 들어왔으니까 또 매수. 그리고 이후에는 차트가 전환을 하면서 상승세를 탔습니다. 상승세를 타서 일단 저항선, 지지선이 만나는 부분이었어요. 이때는 이제 큰 변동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1차로 매도를 했습니다. 1차 분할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추세를 지켜봤어요. 지켜보는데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매집 신호가 나왔어요. 이때 다시 매수를 했는데 바로 다음 날이었죠. 신호가 나오고 바로 다음 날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하락을 하고 있었어요. 하락을 하고 있었음에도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해서 추세만 보고 매수 결정을 하고 매도 결정을 해서 단기 차익도 챙겨 가실 수 있고, 중기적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하락할 때 매수를 이어나가서 매집을 하시고 평단가를 낮춰두는 작업을 하고, 이후에 거래량이 들어와서 수급이 받쳐줘서 주가가 폭등을 하게 되면 매도를 해서 최대한 큰 차익 실현을 챙겨 나갔습니다. 오대리는 이렇게 매매를 이어나가면서 차익 실현을 챙겨 나가고 있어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오대리의 매매 방법이 어떠셨을까요? 어렵지 않죠? 그냥 추세 확인하고 거래량 체크하고 구름대 보면서 매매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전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왜 우리는 주식을 하면 항상 불안할까요? 왜냐면은 장중에 변동성 때문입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종목의 흐름과 정보를 잡아드려도 내일 장중에 실제로 적용을 해보자고 하면서 장을 확인하시면서 보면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 영상의 정보는 이미 과거의 정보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변동성 앞에서 결정을 못 내리시고 늘 불안한 매매를 이어가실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오대리와 함께하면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계좌를 지켜내고 불안한 마음까지 잡아드리겠습니다. 위에 제 개인 연락처가 있어요. 제 개인 연락처 010-7775-8354번, 010-7775-8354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장중의 변동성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매집 신호가 있으면은 지금 매수하셔야 한다고, 고점에 도달하면 같이 매도해서 차익 실현 챙겨가자고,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도록 여러분의 불안을 잠재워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여기서 멈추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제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는 순간 내일 바로 이 불안을 잠재우실 매수, 매도 타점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HJ중공업 얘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HJ중공업 이거 흔들림으로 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오대리는 흔들림으로 보지 않습니다. 최근의 움직임들, HJ중공업의 움직임은 흔들리지 않아요. 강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조선주, 대장주가 있죠. 한화오션. 한화오션만큼 극적으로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주식으로 돈 버는데 돈을 벌어가는데 정말 극적으로 움직이지 않아도 돼요. 극적으로 움직이지 않아도 우리는 주식으로 돈 벌어갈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냐? 이런 종목 아주 좋죠. HJ중공업 이렇게 강한 확신을 주는 종목일수록 좋아요. 지지선 안 무너지고 저항선 돌파 시도를 하다가 거래량 들어오면 수급 전환되면서 주가가 올라갑니다. 이때 타이밍 놓치지 않고 매도하시면 돼요. 매도하신다. 얼마에? 이전 영상 봐오신 분들 모두 아시죠? 오대리의 오랜 목표가였어요. HJ중공업의 목표가 35,000원. 다음에 도달합니다, 여러분. <laughs> 무조건 도달해요. 35,000원에 매도하셔서 단기 차익 챙겨 나가실 수 있습니다. 우선 단기 차익 챙기시고 이후에 다시 조정 들어가죠. 바로 다음날 조정입니다. 강조정 들어가요. 이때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다시 매수하세요. 이제는 HJ중공업은 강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매수하세요. <laughs> 다음날 조정 들어가면은 아, 다시 기회가 왔다 하시면서 매수하시면은 또 횡보세 이어가다가 다시 한번 호재와 함께 거래량 동반되면 수급 전환 이뤄지면서 또 다시 상승을 하면서 우리 HJ중공업 가지고 조금 더 큰 재미를 쏠쏠하게 강한 확신을 가지고 챙겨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HJ중공업은 강한 확신을 주고 있다. 하지만 우리는 언제나 걱정을 놓으면 안 돼요. 그리고 제가 확신을 하라고 해도, 오대리가 확신을 하라고 해도 여러분은 언제나 걱정을 하시죠. 오대리도 그 걱정은 왠지 압니다. 지금 분봉으로 바꿔뒀어요. 어떻죠? 여러분 장 시작하고 바로 하락 내려맞았습니다. 내려맞았고 이후에 어제 주가로 돌아와서 계속 횡보를 보였어요. 그러다가 어떻게 됐죠? 갑자기 급상승. 거래량 들어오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그렇게 저항선 근처까지 가는 듯 하더니 결국은 다시 이전 주가 회복을 하고 또 하락을 하고 조금 상승을 하고 마지막에 조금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걱정하는 건 결국 이런 부분이에요. 우리는 HJ중공업이 앞으로 상승을 해서 다시 한번 계단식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그래서 우리에게 차익을 안겨줄 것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하지 않아요. 우리가 걱정하는 건 다만 무엇이냐. 장중에 저점을 노려서 매수를 해야지 그나마 평단가 제일 낮춰가면서 수량을 하나라도 더 챙길 수 있을 텐데, 장중에 고점을 노려서 매도를 해야지 제일 큰 차익을 챙기면서 가장 큰 이익을 챙겨 나갈 수 있을 텐데, 우리가 걱정하는 거는 장중의 변동성이죠. 그리고 오대리가 이 장중 변동성을 걱정하지 않으시도록 타이밍을 챙겨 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 있습니다. 010-7775-8354번 지금 오대리 저장해 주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장중 변동성을 걱정하지 않으시도록 타이밍 놓치지 않으시도록 저점에 매수하셔서 평단가 조정 가능하시도록 문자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HJ중공업 마치 멈춘 것 같습니다. 거의 똑같은 종가 멈춘 것 같지만 여러분도 이제 아실 거예요. HJ중공업 다시 한번 계단식 상승 충분히 가능합니다. 앞으로 3분기 실적 발표 남아있죠. 실적 서프라이즈 나오기만 하면 제법 크게 상승할 수도 있겠습니다. 35,000원 그 이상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오대리의 힘이 되어주는 응원 댓글 한 줄씩 꼭 남겨주세요. 남겨주시고 오대리가 댓글 전부 다 체크를 하고 있어요. 어제 댓글 중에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HJ중공업하고 지금 물량 조절하면서 매매 이어가고 있다 그렇게 의견 주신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투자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대리 두산 에너빌리티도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같이 영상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셔서 앞으로 3분기 실적 발표돼서 과연 HJ중공업이 35,000원 뚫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 흐름 계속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대박 종목은 놓치지 말고 리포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오대리였습니다.